다시 한 번 더 생각하게 하는 강의, 구범 강경수의 로꾸꺼 법칙입니다. 오늘이 31번째 로꾸꺼 법칙입니다. 제가 처음 시작을 할 때 <clears throat> 동료 교수, 일부 교수들께서는 말이죠, 1년 동안 하기가 쉽지만은 않을 텐데 이런 걱정 겸 관심을 표현해 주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데 뭔가를 시작을 할 때 말을 먼저 던져놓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것이 더 잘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남들 앞에 말을 던져놨다는 것은요, 뭔가를 그들 앞에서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 이런 어떤 좀 그 책임감, 부담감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것이 좋거든요. 그래야지만 끝까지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야기로 말로서 이렇게 해놔 놓으면은 그것이 이렇게 특히 남들 앞에 해놔 놓으면은 더 잘 실현이 되어질 가능성이 높은데, 이런 것을 공적인 자성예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작년 1월 말부터 해가지고요, 벌써 4분의 3을 채운 것 같습니다. 10월 말이니까요. 그동안 애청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31번째 로꾸꺼 법칙입니다. 이끌 것인가 따를 것인가 입니다. 예. 이끌 것인가 따를 것인가. 이끄는 것은 리더십이죠. 따르는 것은 팔로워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 방송을 듣는 분들은 어떤 리더로서 자기 개발을 이렇게 하고자 하는 욕구가 큰 분들이 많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제 방송을 많이 듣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리더들은 많은 성취를 추구합니다. 그죠? 그런데 성취의 크기는 리더십의 수준에 달려있다 그랬어요. 리더십의 수준에 달려있다 그랬다니까요. 그런데 그 리더십은 피터 드러커에 의하면은요, 리더십의 스킬은 피터 드러커만 그렇게 얘기한 건 아닙니다. 사실 리더십을 연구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리더십의 스킬은 배울 수 있고 또 배워야만 하는 스킬이라고 그랬어요. 왜요? 많은 성취를 이루기 위해서는 성취는 리더십의 수준에 달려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배워야 하는데, 그런데 존 맥스웰은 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리더십은 영향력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그랬어요. 리더십은 영향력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라고 이야기했다니까요. 그러면서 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리더의 영향력은 팔로워들의 저항력보다 더 커야 된다 그랬어요. 리더의 영향력은 팔로워들의 저항력보다 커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뭔가, 그죠? 변화를 추진해 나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업무를. 팔로워들의 어떤 그 저항력이 더 커버리면은 이거는 움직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와 똑같은 얘기를요, 그 독일의 조직 심리학자인 커트 르윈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그 역장 연구에서, 역장이라는 것은 조직 내 에너지장, 그죠? 에너지 어떤 힘의 그런 어떤 이 변화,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를 하셨는데, 그분은 추진력이 있으면 저항력이 있다는 거죠. 보통은 추진력이 더 크다는 거죠. 추진력이 더 크니까 조직이 앞으로 나아가겠죠. 그런데 저항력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교육의 목적이 그런 것이죠. 추진력을 더 키우든지, 그죠? 리더의 영향력을 키운다는 것하고 같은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더 키우든지 아니면은 억제력을 줄이든지, 그러니까 팔로워들의 저항력을 줄이든지, 그죠? 많은 사람들은 리더들에 대해서 어떤 환상 같은 것을 품고 있습니다. 그런데 리더들도 리더들의 능력에 대해서 환상 같은 것을 품고 있는데요. 리더들도 능력에 한계가 있다는 거죠. 진짜로 리더가 신뢰를 잃어버리면 리더십의 행사가 된다 그러는데, 신뢰는 성품과 역량이라 그랬거든요. 진짜 아름다운 성품을 가지고 있고 있으면서 또 역량이라는 거 이런 거죠. 창의력과 추진력과, 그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리더 밑에서 일을 배운다는 것은 진짜로 천만다행이고 행복한 일인 거죠. 예. 그렇게 배워놓은 그걸 가지고 평생, 그죠? 먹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예. 있는 것인데, 그런데 리더가 다 그러하지 않다는 거죠. 리더가 다 그러하지 않는 것 같으면 내가 들어간 조직에서 리더가 맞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리더가 영향력을 더 자기가 개발을 해가지고 키워주면 좋은데, 그죠? 추진력을 더 키워주면 좋은데, 그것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거죠. 근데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내가 팔로우라면 저항력을, 그죠? 억제력을 줄여주면 된다는 거죠. 저항력을 줄여주면 된다. 저항력은 어떤 게 있습니까? 뭔가 이사를 가려고 합니다. 이사를 가려고 하면 더 큰 데로 가고자 하는 어떤 그 이사를 하려고 하면 어떤 이사를 추진을 하려고 하면은 어떤 저항이 생기죠?
그죠? 새로운 곳에 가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잘 적응할 수 있을까? 학교를 또 옮겨야 되는데 이런 두려움도 일어난다는 거죠. 그리고 어떤 습관, 그죠? 어떤 기존에 사람 익숙한 데 머무르고 싶은 그런 어떤 경향이 있거든요. 그런데 또 새로운 습관을 또 가져야 된다는 것이 이게 만약에 출근거리가 멀다든지 하면은 더 일찍 일어나야 되고요. 예, 그런 것들에 대한 여러 가지 어떤 저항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저항력은 어떻게 하면은 좀 그쪽에 줄여줄 수 있느냐는 거죠. 그게 교육이 하는 일인데요. 첫 번째는 미션입니다. 미션입니다. 개인에게도 미션이 있듯이 조직에게도 미션이 있는 거거든요. 진짜 우리 회사가 왜 존재하는지, 나는 왜 여기 있는지, why, 그죠? 존재 목적이 그거죠. 존재 목적을 미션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예. 그것을 분명하게 다시 상기하셔야 됩니다. 예. 상기하는 것이 첫 번째고요. 예. 그게 가장 근본적인 것입니다. 예. 왜 존재하는지 모르는 것 같으면 그죠? 예. 어디로 가야 될지 이런 것도 분명하지가 않은 것이거든요. 두 번째는요. 리더의 솔선수범이에요. 예. 리더는 자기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팔로워들에게 잘 하라고, 그죠? 이렇게 해서는 따르지가 않는 거죠. 리더십은 리더의 솔선수범, 그러니까 수범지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리더의 앞모습에서 배우지 않는다는 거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하라고 한다고 해서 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뒷모습에서 배운다 그랬어요. 리더가 솔선수범하는 그 모습에서. 세 번째는 어떤 습관, 그죠? 습관이 이거 바꾸기가 쉽지 않거든요. 예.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어떤 익숙한 어떤 그쪽에 이렇게 머무르고 싶고 이렇게 새로운 습관을 이렇게 만들기가 쉽지 않은데 그 습관 개발을 도와주는, 그죠? 저 같은 경우에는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이라는 그 스티븐 코비 박사의 그런 어떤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익히게 되면은 좀 도움이 되어진다는 거죠. 예. 그래서 리더의 영향력을 키우든지 아니면 팔로워들의 저항력을 줄여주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제목이 이끌 것인가 따를 것인가 라고 했는데 무엇이 더 먼저 해야 되는 걸까요? 그죠? 저기 리더라면은 다 그렇게 상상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예. 이끌기 전에 먼저 잘 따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제가 하고 있는 성공하는 사람들 7가지 습관, 그 세븐 헤빗이라는 과정에 의하면은요, 거기에 성수고의 연속성이라는 것이 있어요. 대부분 사람들은 첫 번째는요, 의존성 상태에 있다는 거예요. Dependence. 그죠?
예. 그리고 거기에서 습관 1번, 2번, 3번을 이렇게 마스터를 하게 되면은 개인의 승리를 거두면서 독립성, independence 상태로 가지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습관 4번, 5번, 6번을 하게 되면은 상호 의존성 또는 공영성이라고 예, 또 할 수 있습니다. 상호 의존성 상태로 넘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제가 과정을 진행을 하면서 각 팀별로 의존성, 상호 의존성, 의존성, 독립성, 상호 의존성 한 레벨씩 선택을 하라 그래요. 그럼 팀별로 선택을 해가지고 그 레벨에 해당이 되는, 그죠? 사람들이 자주 쓰는 말은 어떤 게 있을까? 이런 것을 물어봅니다. 그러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것이에요. 의존성에 대해서는 대부분 부정적인 것이 나옵니다. 니 때문이야. 그죠? 대표적인 것이, 그죠? 니 때문이야. 내가 어떻게 하라고. 그죠? 항상 이렇게 중심이, 내가 중심인 것이 아니고 you가 중심이거든요. 니 책임이고, 니 때문이고, 그죠? 네가 해줘야 되고, 그죠? 항상 비교하고, 그죠? 그 부정적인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독립성은, 내 말 만들어. 네, 이런 어떤 말들이 많이 나오고, 상호의존성이라는 것은 우리 함께 해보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의존성에 대해서 대부분 부정적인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누군가 다른 발표가 끝나고 나면 질문을 해보라 그럽니다. 그러면은 나올 수 있는 질문이 이런 질문이 가끔 나옵니다. 의존성이 부정적인 것만 있을까요? 긍정적인 것은 없을까요? 이런 질문을 누군가 합니다. 네. 안 하면 또 제가 하기도 하고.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관점 전환을 하는 거죠. 그러고 보니까 의존성이 좋은 점은 어떤 게 있을 수 있을까? 이런 쪽으로 이제 의식의 흐름이 바뀌는 거죠. 관점이 바뀌는 거죠. 예. 의존성은 나쁘기만 한 걸까요? 아이가 태어나면 부모한테 의존해야 됩니까? 안 해도 됩니까? 젖을 빨아야 되는 거죠. 그죠? 회사에 들어오면은 직장 상사에 의존해야 됩니까? 안 해도 됩니까? 의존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야지만 일을 잘 배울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만약에 아이가 초등학교 들어갔는데도 계속 엄마 젖을 빨고 있다면 문제가 될까요? 되지 않을까요? 3, 4년이 지났는데도 회사에서 기초적인 documentation도 못하고 그 사람이 해야 되는, 그죠? 어떤 대리급에서 해야 되는 그런 일을 못하고 헤매고 있다 그러면은 문제가 될까요? 되지 않을까요? 된다는 거죠. 의존성 자체가 절대적으로 나쁘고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그 상태에 너무 오래 머무른다든지 하게 되면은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성숙의 연속성이라 그래요. 자꾸 이게 사람의 성숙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의식이 성장을 해야 되는 거죠. 들어오면은 어디 새로운 조직이 들어오면은 그죠. 처음에는 의존해야 되는 거죠. 의존해야 되는데 빨리 그 의존을 잘 하는 사람이 독립성으로 잘 넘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병 중에 가장 심한 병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안다병이라 그러죠. 처음에 들어갔으면서 자기가 거기서 배우려고 하지 않고 잘 따르려고 하지 않고 내가 다 알아 이렇게 하면은 일이나 이런 것을 잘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배울 수가 없는 것이죠. 예. 그래서 스티븐 코비 박사는 남들에게 영향을 끼치기 위해서는 영향을 먼저 받아야 된다 그랬어요. 영향을 먼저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 내 말, 다른 사람을 설득을 잘 하기 위해서는, 내 말을 잘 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먼저 잘 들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잘 듣는 사람이 그 사람의 핵심을 파악을 하고 또 말을 또 자기 말을 잘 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다른 사람 말은 거의 안 듣고 조금 듣고 판단하고 바로 어떤 자기 것을 하려고 해서는 되어지지 않는 거죠. 그렇게 넘어가 버리면 소통적으로 가지게 되는데, 어찌됐든 여기서는 남들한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는 영향을 먼저 받아야 된다는 거죠. 누군가에게. 그래서 다들 잘 이끌고 싶은 마음은 리더로서, 특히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은 리더로서 어떤 성장, 변화를 이게 갈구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잘 이끌고 싶은 마음이 클 것입니다. 근데 잘 이끌기 위해서는 우선은 잘 따라야 된다는 거죠. 잘 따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끌거나 따르거나 그렇지 않으면 길을 비켜서라 그랬어요. 회색지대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네. 우리 강사들이 제일 많이 프레젠테이션 할 때 쓰는 색이 회색이지만 회색은 어디든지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회색 분자라 그러면 그렇게 좋은 뜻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 한 주는 내가 얼마나 훌륭한 리더인가, 잘 이끄는가, 이거 이전에 내가 얼마나 훌륭한 조력자인가, 그죠? 이것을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혼자서는요, 안 되거든요. 예. 항상 팀을 이루어야 되거든요. 예, 서로 어떤 이게 파트너십이 있어야지만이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혼자서 이루는 건 작은 성취. 근데 큰 성공은 함께 팀이 이루는 거거든요. 그래, 팀에는 리더가 있고 팔로워가 있는데 훌륭한 팔로워가 먼저 돼줘야지만이 훌륭한 리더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